안녕하십니까. BMW 대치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BMW B민 채널 운영 중인 임재민이라고 합니다. 어, 이십삼 년 동안은 제가 다른 협력 채널들이나 이제 협찬 위주로 유튜브를 운영을 했다면 이십사 년도부터는 저 혼자서 홀로서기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협찬을 했거나 다른 채널에 같이 제가 협력했던 채널들은 당연히 그대로 운영을 할 거고요. 이십삼 년도 일 년 동안 그 협찬 채널로 문의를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분들께 받아본 피드백으로는 당신의 채널도 조금 활성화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을 좀 많이 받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홀로서기를 위해서 자리를 마련했고요. 그 첫 번째 차량으로는 공도에서도 보기 힘들고 전시장 방문을 해서도 보기가 굉장히 힘든 차량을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전면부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채널들과 다르게 유명한 뭐 레이싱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일반인의 입장으로서 출력, 뭐 마력, 토크 이런 것들보다는 실제로 저희 출고 고객분들께서 느끼는 실사용적인 부분을 안내해 드릴 거고요. 저도 그런 게 좋기 때문에 저희 브랜드를 선택한 입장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접근하기 쉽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이쪽 바로 이 M 배지가 박혀있는 블랙으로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kidney 그릴이고요. 엑스 파이브, 식스, 세븐이 Iconic Glow를 굉장히 전적으로 내세우고는 있지만 고성능 차량인 것답게 앞에 공기를 흡입해줘야 되는 부분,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라이트는 과감하게 삭제를 해둔 상황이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인 엑스파이브와는 다르게 조금 더 다크한 세팅이 되어 있으면서 조사각이라든지 high beam assistant들의 이제 다양한 기능들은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덕트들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뚫려 있기 때문에 이 고성능 엔진에 맞물리는 출력을 온전히 느끼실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출력, 어, 팔 기통 엔진이 들어 있습니다. 팔 기통 엔진이라고 하면은 다들 뭐 연비나 이런 소음 부분들을 좀 걱정을 하시는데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함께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연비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는 대부분 성공한 가장을 꾸리고 있는 아버지들이 많이 선택을 하시고 저처럼 삼십 대나 사십 대의 고출력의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택을 하십니다. 데일리로 사용할 때에는 뭐 출력, 연비 모든 것 어느 것 하나 빠지지가 않고 가족분들을 케어하기에도 좋은, 그리고 혼자서 낭만을 즐기거나 드라이브를 즐길 때에는 좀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부를 보기 전에 먼저 휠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일반적인 차량에 세팅이 되는 휠이 아니다 보니까 보시다시피 사이즈는 이십이 인치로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포인트로는 이렇게 레드 캘리퍼, 비엠더블유는 아무래도 블루 캘리퍼를 상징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고성능 M sixty i 모델에는 레드 캘리퍼를 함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뭐 제동 성능에서도 당연하지만 아무래도 남들과 다른 스페셜한 느낌을 느끼기에 굉장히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별도로 차량을 구매하셔서 캘리퍼 도색을 의뢰도 많이 해주시는데 그런 번거로운 수고스러움과 시간 그리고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보이는 제 눈높이에 있는 요 사이드미러 커버, 소위 말하는 이제 뿔미러라고 하는데, 저도 사실 뭐 기능적인 부분보다는 여기서 나오는 이 디자인적 포인트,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도 옆에 있는 이 뿔이 솟아있는 모습으로 인해서 조금 더 스포티하고 나만의 감성을 채울 수 있는 그런 굉장한 포인트를 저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엠 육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블랙 컬러를 준비한 이유는 전체가 all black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all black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윈도우 라인이라든지 아랫부분, 커버, 덕트와 레터링까지 전부 블랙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감성적으로도 충만한 차량이고, 게다가 측면에서 볼 수 있는 장점으로는 전장이 그렇게 길지가 않다는 겁니다. 다들 사이즈가 크고 실내가 넓기 때문에 운전이 힘들지 않을까라고 특히 시승하기 전에 말씀을 해주시는데 제원상으로 오 미터가 넘지 않습니다. 사이즈로만 따지면은 저희의 대형 세단들보다도 짧고, 그런데 휠베이스는 길기 때문에 실내 거주성을 상당히 살려놓은, 그리고 실내 거주성이 넓은 에스유브이들의 특징상 전고가 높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전혀 불편함 없이 주행이 가능합니다. 후면부 이제 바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조금 빠르게 넘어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제 스킬입니다. 영상으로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직접 오셔도 되고요. 원하시는 장소 어디든 제가 직접 찾아도 가기 때문에 이건 거짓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시승, 상담, 계약, 출고, 저는 전국을 제가 다 직접 다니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인사도 드리고 차도 한번 직접 보시고 커피도 한잔 하시고, 그걸 위해서 제가 이렇게 빠르게 넘기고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이번에 테일 램프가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많이 말씀드렸지만 저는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음영을 다르게 줬습니다. 예전에는 가운데를 튀어나왔다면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많이 튀어나와 보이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X five 레터링, 그리고 대부분 xDrive라는 레터링이 박혀 있지만 또 M sixty i 고성능 모델에게는 M 퍼포먼스 배지와 함께 육십 아이라고 하고 있는 요 팔 기통 엔진에 대한 레터링을 포인트로 주고 있습니다. 하단부에 보이는 머플러 팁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튜닝할 때 혹시 여기 검정색으로 뭐 wrapping을 한다거나 할 수 있겠느냐라는 문의를 주시는데 이 부분 또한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아래에서 보게 되면은 두 개의 머플러가 실제로 뚫려 있고요. 양쪽으로 총 네 개. 그래서 팔 기통에서 내뿜어주는 그 특유의 팝콘 사운드라든지 배기를 전혀 무리 없이 즐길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오픈한 것처럼 이제 clamshell 도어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clamshell의 장점이라고 하면 다들 여기 걸터 앉는 것만 되게 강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것보다 뭔가 짐이 무거운 것들을 싣거나 어, 소위 말하는 굴러다닐 만한 것들이 있는 짐을 실었을 때 요걸 이렇게 올려놓으면 트렁크 문 열었을 때 이게 떨어지지 않을까 하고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저는 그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용량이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뭐 골프백이라던가 뭐 축구 즐기시는 분들, 뭐 헬스 즐기시는 분들, 뭐 가방 넉넉하게 넣고도 네 명이 충분히 타고 다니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식 기능으로 롤러 블라인드가 전동식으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시거나 그렇지 않고 뭐 마트에서 장을 보신다거나 뭔가 음식물, 선물 등을 실었을 때, 꽃 같은 것들을 실었을 때 블라인드를 앞쪽으로 쭉 당겨주기 때문에 햇빛을 다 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은 앞쪽까지만 나와 있고 오토 버튼을 눌러놓게 되면은 트렁크를 닫으면 이렇게 앞쪽까지 쭉 당겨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완벽하게 햇빛을 막아주기 때문에 차량에서 사람 머리는 선루프 커버가 가려주고 짐들은 요 전동식 롤러 블라인드가 가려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외관 디자인에 맞춰서 all black으로 지금 세팅을 해두었습니다. all black이지만 한 가지 포인트로 벨트, 안전벨트에 이렇게 M 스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스티치도 되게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정말 이 차량은 별도의 뭐 손댈 게 따로 없습니다. 굳이 손댄다면 뭐 썬팅하고 유리막 코팅하고 피피에프 시공 다 제가 합니다. 어차피 어차피 제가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출고 드리는 그날 그냥 바로 타고 나가시면 될 수 있게 세팅해 드릴 거고요. 당연하게도 중간에 이렇게 컵홀더, 컵홀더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 만약에 자녀가 탄다라고 하면 각도를 줄여서 작은 사이즈의 종이컵이나 어 제가 많이 본 거는 이제 뽀로로 음료수 그런 것들 꽂기에도 굉장히 안정감 있게 갈 수가 있고, 이쪽 공간에다가는 얇은 뭐 수첩이나 노트 그리고 간단한 볼펜 필기류들을 넣어 두신 다음에 어쩌다 한 번씩 그래도 휴대폰이 아닌 뭔가 손으로 작성하는 게 더 빠를 그럴 때에는 이쪽에서 바로바로 꺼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가장 마지막에 말씀드리려고 하는 가장 중요한 요 가죽, 가죽은 메리노 가죽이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메리노 가죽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저희 럭셔리 클래스에만 들어가는 뭐 세븐 시리즈, 그 다음에 팔 시리즈, 엑스 파이브, 식스, 세븐, 엑스엠 요렇게만 장착이 되기 때문에 다들 뭐 메리노가 뭐 별거야 라고 하시는데, 항상 시승을 해드리고 항상 그 착용감을 한번 여쭤보면은 다들 하시는 말씀이 타면 탈수록 그리고 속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소파처럼 내 몸을 싹 감싸주는 느낌이 너무 매력적이다 라고 표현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reclining보다는 이렇게 폴딩으로 사이사 버전으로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길다란 짐을 실으실 때는 한쪽만 뭐 접어서 사용을 하신다거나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양쪽 다 폴딩을 해서 많은 짐을 싣고 두 분이서 여행을 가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포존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자리 열선까지 당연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 보면은 C타입 충전구와 시거잭, 그 다음에 휴대폰을 가볍게 넣어둘 수 있는 요 수납 공간까지 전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엑스파이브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요 ambient light. 낮에 볼 때는 사실 밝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 뿐더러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루프 이제 블라인드를 가리고 다니시겠지만 밤만 되면은 딱 열었을 때 세팅해 놓은 ambient light가 요 점선 표시된 방향 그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다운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저 혼자만의 생각으로는 약간 밤하늘의 은하수를 컨셉으로 할 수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일 열에 착석을 했습니다. 제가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식상하지 않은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일 열에는 제가 앉아서 보여드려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앉게 됐고요. 제 키는 참고로 한 백팔십사, 밤에 재면 살짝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백팔십사에 몸무게는 한 칠십일에서 삼을 왔다 갔다 하는 그냥 딱 그냥 적당한 정도의 저는 체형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보시다시피 시트 포지션이라 뭐 헤드룸 전혀 문제없이 넉넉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아까 이 열에서 봤던 그 공간이 제가 그냥 지금 의자 맞춰놓은, 제가 그냥 편하게 운전할 수 있게끔 맞춰놓은 딱 그 세팅입니다. 그래서 일 열에서는 저는 포인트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제일 <laughs> 좋아하는 포인트는 기능보다 요 카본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소위 말하는 이제 밟고 다니는 거에 대한 로망이 있긴 한데, 그 밟고 다닐 때에도 이게 우드나 high glossy trim으로 된 차를 탈 때랑 이렇게 실제로 카본으로 그냥 순정으로 장착이 된 차들을 탈 때에는 굉장히 저는 감성적으로 많이 다르다고 느끼고, 차키 같은 경우에도 M 퍼포먼스 모델인 것처럼 전체 이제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 이 차는 정말 모든 부분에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제가 너무 감성 감성 얘기를 하고 있는데 <laughs> 기능도 말씀을 드리자면 컵 홀더 들어온 김에 보여드리면 이렇게 냉, 온 컵 홀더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요 기능에 대해서 다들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모든 게 다 되냐라고 하시는데, 제가 직접 써본 바로는 제일 좋은 거는 스테인리스로 된 뭐 캔음료, 텀블러, 그다음에 종이, 그리고 제가 했을 때 이제 플라스틱은 크게 체감을 하진 못했고요. 그리고 요 냉온 컵 홀더를 효과적으로 사용을 하시려면 여기 불이 들어온 라인에 꼭 음료가 닿아야 됩니다. 사이즈가 작은 걸 쓰시던 뭘 쓰시던 만약에 작다고 하면 이 앞쪽으로 최대한 붙여주셔야 되고요. 큰 텀블러라고 하면 사실 문제는 없죠. 근데 또 너무 고가의 텀블러들, 자체적으로 안에서 냉기나 온기를 잡아주는 텀블러들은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굳이 사용을 한다라고 해도 큰 체감을 제가 느끼진 못했습니다. 전면부에는 보시다시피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당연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 바로 위로 또 제가 좋아하는 감성, 요 사운드, 바우스 앤 윌킨스라고 하는 저희 BMW의 럭셔리 클래스에만 들어가는 스피커가 있고요. 제가 안내드릴 때 쉽게 설명드리는 거는 비엠더블유가 있고 비엔더블유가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럭셔리 클래스는 비엠더블유에서도 비엔더블유 스피커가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옆쪽에 있는 라인이라든지 허벅지 쪽, 그 다음에 심지어 여기 머리 위쪽까지, 그래서 정말 풍부한 사운드를 느낄 수가 있고, 다들 말씀하시는 게 팔기통이면은 시끄러워서 뭐 음악 제대로 들을 수나 있겠어 라고 하시는데, 비엠더블유의 최대 장점이자 저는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방음이 너무 잘 됩니다. 방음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배기음이 안 들려서 저는 선루프를 열고 다니는 스타일일 정도로 배기음을 듣기 위해서는 조금씩 창문을 내려줘야 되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오는 소음도 막아주겠지만 밖으로 나가는 소음까지 차단을 할 수가 있어서 이 안에서 나만의 음악을 들으면서 드라이브하기 굉장히 좋고요. 시승할 때 일부러 제 휴대폰을 연결해서 뭐 어떤 분들은 조용한 음악, 클래식, 발라드, 가끔은 클럽 음악까지 틀어달라고 하시는데 사운드에서는 단 한 번도 불만족한 반응을 들어보지 못한 굉장한 스피커 시스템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커브 디스플레이 들어가면서 제일 불만이었던 게 물리 버튼 다 빼버리면 어떡하냐 였는데 다행히도 비상등은 살려줬습니다. 비상등과 볼륨 조절 버튼을 살려줬기 때문에 정말 직관적이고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서 보게 되면은 활용 점정으로 들어가는 감성 포인트, 바로 레터링이 엑스 파이브가 아니라 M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카본과 이 M ambient light, 이 두 가지의 조합만으로도 저는 엠 육십 아이를 선택할 충분한 이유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럭셔리 클래스답게 카본과 요 스와로프스키 콜라보 크리스탈 조합이 굉장히 조화롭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만져야 되는 요렇게 지문이 들어가면서 조작이 용이해야 되는 부분들에는 당연히 양각으로 다 조각을 해줬고, 기어 toggle 같은 경우에도 일반 밋밋한 것이 아니라 만지면 하나하나 이렇게 다 각을 살려놨기 때문에 기어 조작할 때도 굉장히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엑스 파이브, 식스, 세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요 에어 서스펜션 조절, 요 버튼 같은 경우에도 즉각적으로 지문을 닿아서 조금 더 마찰을 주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양각으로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열도 마찬가지로 메리노 가죽이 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들 그러세요. 그리고 제가 시승할 때 어떻게 도와드리고 있냐면은, 첫 번째로는 직접 주행을 하시고, 특히 이런 고성능 같은 경우에는 시승차이지만 그래도 조금은 안전에 대한 살짝의 부담감을 가지시기 때문에 제가 직접 운전을 꼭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열에 타시거나 M 퍼포먼스나 M 하이 퍼포먼스 차량들은 이 열 또는 삼 열에 타서 그래서 이 재미있는 느낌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요 엑스 파이브에서 제일 좋아하는 기능이, 저는 겨울에 히터보다는 열선을 좋아하는데 열선 핸들, 열선 시트는 당연하고 heat comfort package라고 해서 이 옆쪽 부분, 그 다음에 요 팔이 닿는 부분, 이 양쪽에도 열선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가끔 출고드리고 문의가 오는 경우가, 나는 열선을 켰는데 왜 여기가 뜨겁지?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그거는 럭셔리 클래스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누리실 수 있는 굉장히 큰 포인트이고요. 만약에 통풍 시트를 킨다면 여기서는 <laughs> 차갑게 바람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실내 뭐 이런 공간들, 글러브 박스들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차량은 X5 M60i 팔 기통이 장착한 M 퍼포먼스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일억 오천팔백만 원이고요. 삼월 달에 X 시리즈들이 입항 물량이 상당히 많다라는 지금 소식을 접했고, 실제로 촬영하고 있는 오늘 재고가 확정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재고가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프로모션 금액도 조금 더 상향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노력을 해보실 거기 때문에, 사실 프로모션을 제 뭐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그동안 X 시리즈가 그렇게 혁신적인 프로모션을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었거든요. 삼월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연락을 언제든지 주시면 되고, 두 번째 포인트로는 삼월 달부터 기존의 BMW 파이낸셜을 이용했을 때 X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리스나 렌트를 사용해야지만 월 납입금 지원이 들어갔는데 삼월부터 스마트 할부에도 리스 렌트료 지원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할부를 보시는 분들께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운행을 하실 수가 있고, 스마트 할부나 리스 같은 경우에는 잔가가 있다 보니까 특히나 요즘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는 딱 지금 시점에 잔가를 가지고 중고차 가격을 방어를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좀 합리적인 소비, 그리고 차량 교체 주기가 한 오 년에서 사 년 사이에 차량을 교체한다라고 하신다고 하면은 스마트 할부 또는 리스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저는 리스나 렌트, 뭐 스마트 할부만 강요하는 그런 스타일이 절대 아니고요. 제가 여태까지 출고한 차량 모두 뭐 현금도 있고 할부도 있고 리스 렌트 다 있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공도에서도 보기 되게 힘들고요. 특히나 이 all black은 사실 저도 몇 대 보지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고, 언제든지 뭐 전시장에 오셔도 되고, 뭐 불러주시면 댁이든 직장이든 뭐 어디 편하신 동호회 뭐 모이는 장소든 뭐 고속도로 휴게소든 제가 전국을 다 직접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불러만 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전시장의 시승차는 시리즈별로 다 있습니다. 일부터 엑스 세븐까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차량은 제가 이십사 년도 첫 스타트를 하면서 보여드리려고 보기 귀한 차를 가져온 것 뿐이고, 앞으로 업로드되는 모든 차량들에 대해서 시승 당연히 가능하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불러만 주시면 제가 바로 출발을 할 거고요. 저희 전시장에 시승차가 없다라고 하면은 다른 전시장 어디서든 빌려서 어떻게든 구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BMW B민 임재민이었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가장 빠르고 완벽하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